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골드매트 색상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피피에프 작업, 가죽 코팅 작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의 클래식 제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삼십삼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삼십삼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퀀텀 제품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어, 테사 홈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도 투 채널 제품 깔끔하게 설치를 진행해드렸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트렁크 안쪽으로 안 보이게 매립해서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제품 위치는 트렁크 하단 부분에 이 안쪽으로 매립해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해드렸고요. 피피에프는 삼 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게 골드 무광 색상 차량이기 때문에 무광 피피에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고요. 충전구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손잡이의 도어 컵 부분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추가로 가죽 코팅을 진행해드렸고요. 제품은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들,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가죽 코팅 작업 같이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